야, 진짜 예쁘다.
하얀색이 예쁜 것 같은데?
세 개 다 예쁘다. 코인이 진짜 실물이 예쁘더라.
음, 이거가 실물 아니야?
어, 그러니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코인이 그냥 그래 보였거든?
보드카 잔이 더 예뻤으면은 진짜 보드카 잔도 샀을 텐데.
아니지. 이십 개짜리만 했으면 당연히 샀겠지.
아, 근데 배지 진짜 예쁘다.
그치.
그 일 열 예매할 땐 호기롭게 예매, 예매했는데.
F석 예대 떴을 때 얼마나 기뻤는 줄 알아요, 내가?
나는 산책해서 잡은 자리거든? 그래서 오, 잡았다 이랬는데 가변석인 거야.
아.
나는 이렇게 그냥 멀 거라고만 생각했지 높아서 안 보일 거란 생각은 안 했지.
나는 티켓팅 할 때 애초에 이 열을, 이 열 통로를 딱 잡은 거거든. 웬일로 내가 티켓팅 이렇게 잘했지? 나 하면서 진짜 완전 손 떨고 있었는데 그 자리가 취소가 됐어.
아니 근데 무대 보니까 에프 이열은 사람이 들어가기도 <laughs> 어 근데 왜 그거를 왜 공연 당일날 빼냐고.
그니까 뺐겠지, 자기들도. 근데 그거를 그니까
그 전날이라도 공지를 올렸어야지.
근데 그
그래서 내가 발코니 예매한 거잖아. 나 주말에는 A열, 코멧 에이 열.
나도 나도.
보통 대극장 공연 같은 경우에는 무대 장치나 이런 게 막 움직이는데 이거는 그게 하나도 없이 무대가 안 움직인다는 거야.
어. 근데 그렇게 많이 움직이는 그게 많아?
많이 움직이지. 그날들은 무대가 아예 이렇게 그냥 빙글 돌았거든, 전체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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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코멧은 콘서트 런웨이 같은 무대잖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래서 나는 그거를 보면서도 아, 배우들이 여기까지 오겠다.
음.
근데 그거를 넘어서 관객석까지 나오니까 콘서트랑 뮤지컬의 중간?
그러니까 맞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인물 관계도나 스토리를 모르는 상태로 그걸 보면
오페라잖아요, 오페라.
절대 이해할 수 없어.
절대 이해를 못하지 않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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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같이. <laughs>
나 진짜 처음에 하나도 이해 안 가가지고.
난, 야, 난 얘, 얘한테 나오자마자 누가 피에르 부인이야?
피에르 부인이 있었다고?
<laughs> 피에르가 결혼을 했어?
처음 시작이 그거야. 자, 보셨죠?
어.
프로그램북 이건 오페라야. 소개 정도는 외워도 졸지 이따 졸지 않으려면 따라따 따라따 이러면서 등장인물 소개하는 거는 아는데 나 저거.
어, 졸지 않으려면 이름 정도는 외워놔라.
근데 난 그거를 그 그거는 알아.
프로그램 배구에 있다 막 이러면서.
졸지 않으려면은 그거는 들었어.
가사를 보고 알았다니까?
음.
여기에도 인물관계도가 그려져 있더라고.
어, 왜냐면 이름도 어렵고 관계도 복잡하고.
이렇게.
그래, 그거 봐야 돼.
게다가 이게 전쟁과 평화를 가지고 이렇게 만든 뮤지컬이니까 전쟁과 평화를 읽은 사람들은 내용을 알겠지.
음.
피에르가 저게 왜 갑자기 나타샤한테 사랑 비슷한 연민의 감정을 느꼈는지를 본 사람은 아는데.
아니, 나는 알면서도 알면서도 갑자기?
아, 결국엔 둘이 이어져요?
어.
근데 그것도 되게 한참 나중이던데?
아, 진짜?
엔딩이야.
이렇게 되고 나서 되고 나서 피에르도 전쟁에 나가요.
<laughs>
아, 진짜?
전쟁으로 거기로 가.
나
근데 거기서 어, 어, 어.
가서 막 포로로 잡혔다가 막 그게 다 이후에
근데
아, 진짜?
나와.
그 사, 근데 그 사이 엘렌 죽어.
어, 엘렌이 죽어서 나타샤는 결혼할 수 있는 거고, 뮤지컬에 나오는 부분은 클라이막스도 아니고 중반에 앞부분을 뮤지컬, 그 짧은 부분을 뮤지컬로 만든
아,
근데 그게 그거 뭔지 알아요?
거야.
나타샤가 좋아했던 애들 다 유부남이다? 안드레이도 유부남이었어.
아, 돌싱이구나.
진짜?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이디엠 이런 거 다섯 번 얘기했다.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다 다양한 장르 나온다고 내가.
아, 그래도 나는 그런 야광 먹이고 이런 거는 생각도 안 했지.
진짜 그런 야광봉 흔들면서 클럽처럼 이럴지 몰랐지.
어.
그 브로드웨이 거기도 현, 그 현대 옷을 입고 나와요. 다, 앙들이 다.
아, 그래? 여기도 현대 옷을 입나?
응, 그래.
근데 다 똑, 어.
여기, 어, 어, 어.
<laughs> 아니 반팔 입고 아예 나와요 언니.
아,
아,
청바지
이런 면티?
진짜?
같 막 되게 치마 같은 거 입고 막 그렇게 나와.
나 못 본 거 같은데? 나 못 봤어.
언니, 나 두 번 봤는데 나도 몰라.
그 여기 여기 악마뿔 이런 거 쓰고 나올 때
어어어.
어.
아예 반팔에 청바지 입고
아,
아, 그래?
나와요.
일 막에서 각성하고 이 막에서 그를 살 빼서 나온 거야?
청바지
그냥 그런 거 아닐까?
살 뺐지. 다이어트 성공했지.
피에르도 좀 잘 보이라고?
이 막에서는 갑자기 되게 잘생겨 보이는 거야.
아 그러면 그거 나는 그거라고 생각했어.
머리도 이렇게 넘기고.
아 나는 그거라고 생각했거든. 결투를 하고 어쨌든 자기가 자책감을 느끼잖아. 그래서 <laughs> 그래서 되게 어 난 난 그렇다고 생각했어.
음, 마음고생해가지고 빠진 거야? <laughs>
<laughs>
그전에는 흥청망청 놀면서 나태하게 한량처럼 살다가 마지막에 각성하는데, 그래서 약간 또릿또릿하게 보이게 하려고 약간 그 의도된 건가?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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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살을 빼고 나, 그치, 그치. 어.
모르지 뭐 그거는 연출이 의도한 거겠지. 우리는 우리가 우리 맘대로 받아들이는 그거겠지.
아, 도대체 몇 번 해봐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어?
나 이해 못해.
상품의 굿즈. 개인 굿즈.
팬굿즈, 팬굿즈, 팬.
이거 더 보여주시겠어요, 예민이요?
안 터져서.
다 품절이야, 배지랑.
콘스트랙은 하면 후회할걸? 얌얌 이렇게 W.
그 할아버지가 봤어? 피에르한테 푹 하는데 팍.
어, 나도.
나 그거 처음 봤어.
나도 나도 겁나 귀여워. 그 뭐지? 그 클럽씬에서 한 바퀴 돌잖아. 이- 우리 쪽으로 이렇게 걸어올 때 주섬주섬 해가지고 돈 꺼내주는.
어. 첫 공에서 뿌렸어, 피에르가 돈을.
아, 맞아, 맞아.
그러면 앙들이 그거 막 이렇게 주웠단 말이야.
아, 오페라.
오페라 <laughs> 뭐라 그랬지?
어, 오페라.
오페 자막대 좀 해줘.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이거 아, 귀여워 진짜. 근데 이 사람은 되게 귀여워.
어.
나 다 저 여자야. 나 그 저 여자 원캐인 줄 알았어. 나 지금 세 번째인데 다 저 여자야.
왜 저 여자라 그래. 외워라 좀 두 번이나 봤으면 홍륜이.
홍륜이, 홍륜이.
끝났다.
아, 오빠 탬버린 이렇게 이렇게 치 이렇게 치더라. <laughs> 이거 세 손가락으로 치더라. 아, 졸깃해.
이것도 귀여워.